창세기 사십 장 이십삼 절 한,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요셉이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러나 그 감옥은 평범한 감옥은 아니었으니 왕의 죄수들, 곧 왕의 측근 중 죄를 지은 자를 가두는 감옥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곳에서도 요셉과 함께 하셨고 간수장의 은혜를 입게 하사 감옥 제반 사무를 맡게 되었죠. 그래서 요셉은 자연스럽게 그곳에 갇힌 죄수들과도 가깝게 지낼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애굽 왕의 바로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왕에게 범죄하여 요셉이 갇힌 그 감옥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사십 장 일 절입니다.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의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바로가 그 두 관원장 곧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노하여 그들을 친위대장 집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술 맡은 관원장, 떡 굽는 관원장, 그러니까 금방 잘 감이 오지 않지만 왕의 음료와 음식을 책임지는 신하, 그러니까 왕이 가장 신뢰하는 자들에게만 맡기는 그런 자리를 맡았던 사람들인 겁니다. 왕들이 독살당하는 일이 빈번했던 시대였기에 왕들은 자신의 생명을 맡길 정도로 신뢰하는 사람이 아니면 그 역할을 맡기지 않았거든요. 당연히 이 두 사람도 상당히 고위직의 관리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두 사람이 죄를 짓고 감옥에 들어온 겁니다. 이 두 사람이 어떤 잘못을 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냥 바로의 심기를 불편하게 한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 처형당할 만큼 심각한 죄를 저질렀을 수도 있습니다. 그냥 표정이 좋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왕의 음식을 맡은 자가 표정이 좋지 않으면 그것만으로도 살해 위협과 마찬가지거든요. 다만 보디발이 그런 두 사람에게 요셉을 붙여서 수종들게 하는 걸 보면 두 사람은 뭔가 왕의 심기를 불편하게 했고 왕의 마음이 바뀌면 언제든 복직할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다. 이렇게 추측은 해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 장 사 절입니다. 친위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그러던 어느 날 두 사람이 꿈을 꾸었는데 그 꿈의 의미를 알 수 없어 근심하고 있었고 그것을 알아본 요셉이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묻습니다. 창세기 사십 장 오 절입니다. 옥에 갇힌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 그러자 두 사람은 자신들이 꿈을 꿨는데 그 의미를 알 수 없어서 근심하고 있다라고 대답했고, 요셉은 꿈의 해석이 하나님께 있다라고 말하면서 꿈의 내용을 자신에게 말해주면 해석해 보겠다고 합니다. 창세기 사십 장 팔 절입니다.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그러자 두 사람은 요셉에게 꿈 내용을 들려주니 술 맡은 관원장은 세 가지의 포도송이가 달린 포도나무를 보았는데 그의 손에 바로의 잔이 있어서 그 포도를 따다가 즙을 바로의 잔에 따서 바로에게 주었다. 이런 꿈이다 라고 했습니다. 창세기 사십 장 구 절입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그의 꿈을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꿈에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고 내 손에 <clears throat> 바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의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드렸노라. 요셉은 그 꿈을 그가 사흘 후에 방면되어 다시 바로의 잔을 맡게 될 것을 예고하는 꿈이다라고 해석해 줍니다. 창세기 사십 장 십이 절입니다. 요셉이 그에게 이르되 그 해석이 이러하니 세 가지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의 전직을 회복시키리니 당신이 그 전에 술 맡은 자가 되었을 때에 하던 것 같이 바로의 잔을 그의 손에 드리게 되리이다. 그리고 그렇게 되는 날 요셉을 생각해서 자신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바로에게 자신의 사정을 말해서 감옥에서 자신을 꺼내달라고 부탁합니다. 창세기 사십 장 십사 절입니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힌 일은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술 맡은 관원장의 꿈 해석이 이렇게 긍정적으로 나오자 떡 굽는 관원장도 꿈 해석을 부탁하니 그가 꾼 꿈은 흰 떡 세 광주리가 그의 머리에 있고 맨 위에는 바로를 위해 만든 각종 구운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그 광주리에 앉아 그 음식을 먹는 모습이었다라고 합니다. 창세기 사십 장 십육 절입니다.
떡 굽는 관원장이 그 해석이 좋은 것을 보고 요셉에게 이르되 나도 꿈에 보니 흰 떡 세 광주리가 내 머리에 있고 맨 윗광주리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내 머리의 광주리에서 그것을 먹더라. 요셉은 그 꿈은 사흘 뒤 그가 처형될 것을 예고한다라고 해석해 주었습니다. 창세기 사십 장 십팔 절입니다. 요셉, 요셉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 해석은 이러하니 쇠 광주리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뜯어먹으리이다 하더니. 이런 요셉의 꿈 해석을 들은 두 사람 중 하나는 그 해석이 맞기를, 하나는 그 해석이 틀리기를 간절히 바라며 사흘을 보냈을 겁니다. 그리고 사흘이 되는 날, 그날은 바로 바로의 생일이었으니 바로가 그 두 사람을 불러내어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하게 하고 떡 굽는 관원장은 처형시켰습니다. 이것은 요셉이 한 꿈 해석 그대로였죠. 창세기 사십 장 이십 절입니다. 제삼 일은 바로의 생일이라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그의 신하들 중에서 머리를 들게 하니라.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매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그러나 요셉을 생각해달라는 부탁을 받았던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잊어버립니다. 창세기 사십 장 이십삼 절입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이 풀려날 것을 알고 자신을 생각해달라고, 그래서 자신을 억울함에서 풀어달라고 부탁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요셉의 부탁을, 부탁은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요셉이 어떠한 상황에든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흔들리지 않고 지키고 있었다, 이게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는 지금 상황에 불만이 많은 겁니다. 억울하고 싫은 겁니다. 벗어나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여러 사람을 통해 확인하고 있었지만 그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기회가 생겼을 때 이런 부탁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다는 건 요셉은 자신이 수종들었던 사람들에게 기회가 될 때마다 이런 부탁을 수없이 해왔을 거라는 걸 추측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있었던 게 아니라 어떻게든 빨리 그 자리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날마다 몸부림치고 있었던 겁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믿음의 영웅은 없습니다. 은혜가 필요한 사람과 은혜를 받은 사람이 있을 뿐인 겁니다. 요셉도 그랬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고요. 우리도 요셉처럼 하나님의 방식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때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방식이 너무 더디고 고통스러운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시간을 믿음으로 살아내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두렵고 억울하고 벗어나고 싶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아는 것만으로는 만족하며 기쁘고 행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그 시간을 지나고 있는 우리와 함께 하실 거고 감당하게 하실 것이며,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이르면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실 겁니다. 만약 사흘 후에 술 맡은 관원장이 복직했을 때 요셉을 잊지 않고 기억했다면, 그래서 바로에게 요셉의 이야기를 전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잘해야 무죄방면입니다. 그러나 그의 신분은 여전히 노예였으므로 다시 어느 집의 노예가 됐겠죠. 하지만 거기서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해서 바로에게 뭔가 부탁했다면 보디발을 불러 사정을 물었을 거고, 그랬다면 요셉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감옥에서 나와 처형됐거나 노예를 가두는 열악한 환경의 감옥으로 옮겨졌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하지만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까맣게 잊었습니다. 그랬다가 결정적일 때 그를 떠올리게 되죠. 그랬으니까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석하는 일이 일어난 거고, 요셉의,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고 하나님의 방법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해도, 우리가 다 알 수 없어도 하나님의 시간은 정확하게 흐르고 있고 하나님의 뜻이 정확한 때에 성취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실이 우리의 오늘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현실이 아픔이더라도, 고통이더라도, 이해할 수 없더라도 하나님의 시간은 흐르고 흘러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 이것이 우리의 응원이고 우리의 격려고 우리의 위로인 겁니다. 바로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오늘도 살아내는, 견디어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